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열한 시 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어, 세아베스틸, 세아베스틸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세아베스틸은 오늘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좀 빠졌고요. 현재 주가는 어, 만 구천구백오십 원입니다. 어, 세아베스틸 이 종목도 어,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에서 리뷰를 좀 진행을 해드린 종목인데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, bullish한 이제 트렌드가 이어졌죠. 그래서 어, 작년 이제 상반기 시즌이 마무리될 때까지 꾸준하게 상승 트렌드를 이어져 왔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삼만 육천 원 이제 수준에서 어, 고점을 이제 찍고, 여기 이제 double top을 찍고, 현재 계속적으로 이제 하반기, 작년 이제 하반기 이제 기점으로 이제 해서 꾸준하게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서포트 레벨 수준으로 만 칠천이백 원대, 그리고 이 차 서포트 레벨 수준으로 만 천구백오십 원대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 현재 수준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뭐 트레이딩 관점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어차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, 실적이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좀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정상적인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빠졌고요. 이제 저가 기준으로 이제 한 오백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많이 올랐다가 지금 조정도 상당히 많이 받았고, 조정에 대한 기간도 상당히 길죠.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이제 빠지는 그림이 나왔고, 조정에 대한 기간도 어, 현재 한 팔 개월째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빠져주게 되면은 오히려 또, 어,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기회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실적도 이제 보게 되면은 이십일 년도 이제 컨센서스가 뭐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진행이 뭐 됐고, 그리고 현재 이제 actual 데이터를 이제 보더라도 나쁘지 않은 그런 이제 수준으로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영업이익, 순이익이 굉장히 이십일 년도 뭐 트렌드에 굉장히 좋고, 또 이십 년 대비해서 뭐 좋은 그림이 진행이 됐고요. 뭐 꾸준하게 상승에 대한 트렌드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트렌드로 뭐 물론 이제 이십이 년도 또 컨센서스가 나와야겠지만은 어 현재 또 이제 사 분기 어 실적 시즌이 또 기다리고 있고요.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컨센서스만 이십이 년도 나쁘지 않다라면은 현재 뭐 베팅 들어가도 어, 괜찮은 자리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 수준에서 일 차 베팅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과거 제 방송을 보시고 트레이딩 관점 잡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매수, 그리고 이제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이 차 매수 레벨 수준을 반드시 또 비중 관리를 위해서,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여기 반드시 또 분할 매수 레벨 꾸준하게 전략을 수립을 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실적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꾸준하게 들고 가는 방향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그래서 세아베스틸 외형주를 좀 말씀을 드리고, 어, 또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, 제가 또 이제 멤버십, 멤버십 영상도 제가 꾸준히 매일같이 이렇게 꾸준하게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한 육 분 전쯤에 제가 업로드를 마무리를 이제 해서, 어, 이렇게 또 이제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또 공개를 진행을 이제 했고요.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영상에서 총 구십육 가지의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 길이가 한 영상에서 구십육 가지 종목 길게 많이 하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정도로 좀 길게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멤버십 영상도 제가 꾸준하게 매일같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, 어, 세아베스틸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